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원청화 반, 쉽게 해서 대반이죠. 대반을 갖고 나왔는데, 뭐 예전에도 한번 이걸 우리 시청자분한테 한 몇 년 전에, 이 년 전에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이걸 갖고 왔냐면, 이건 누가 봐도 원청화 진품 맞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 우리 항상 얘기하잖아요. 우리 원, 원청화 같은 건 제가, 어, 아무 때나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여기 보면은 중국 사람들, 뭐 중동 사람들, 아니면 이제 유럽 사람들, 일본 사람들 오다 보면은 항상 배운다고. 저도 왜냐면 이제 물건이 있다 보면은 저희 샵에 동생 인사동 청옥션에 그 물, 물건이 있다 보면은 그 사람들한테 오, 이제 손님으로 오셔가지고 그 여러 가지 물건을 보다 보면은 또 저한테 알려주고 또 제가 모르는 것 좀 또 물어보고 하다 보니까 더욱더 또 제가 아는 부분을 우리 시청자들 알려드리니까 이 시청자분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중국 도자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도움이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은 뜻으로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시청자분들 그렇게 봐주십시오. 다리가 원청화 반은 이거 보다시피 어, 대반인데 보면은 우리가 이거 딱 느껴요. 이거는 원래 출토 같아요. 출토. 출토는 우리가 백반 현상이라니까 약간은 이제 시대가 오르다 보면은 어 뭐랄까 백반 뿌연 그 청화가 코발트 청화가 뿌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가 이러면 이게 이제 어 전세품이 아니라 출토, 땅 속에 예를 들면 지열작용, 쉽게 해서 어 뭐 춥다가 여름이 녹, 녹다 녹다 보면 이슬이 맺히고, 아니 겨울이 또 얼다 보면 또 성에가 맺히다 보니까 이런 도자기들도 이제 수백 년이 지나다 보면 이제 백반 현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청자도 그렇고 그래요. 이런 청자도 그렇고 이런 현상이 어 나요. 그리고 중국 이 도자기도 상당히 아주 이품이 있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어 사십, 삼십구 점 오, 높이가 한 육 센티미터 되네요. 그리고 지름의 높이는 한 이십육. 이 원청화라는 것은 우리 시청자 보면은 이제 그 왜 이거 그 반이 그 그때 이런 큰 것들이 이렇게 많냐면 명대도 많지만 명초도 많지만은 그때는 이제 그 원대 보면은 밥을 여러 사람들이 같이 밥을 공용으로 먹는 것 같아. 우리가 보면은 그 이슬람인들 같은 데도 있잖아. 밥을 잖아. 이렇게 손으로 먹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 쉽게 해서 지금 중동쪽으로 넘어가는 수출품도 있구만, 그 원대 같은 데는 밥을 짜잖아요. 그 쉽게 해서 이제 몽고인들 그럼 밥을 여러 가지 반찬하고 고기하고 여러 가지 여럿이서 같이 손으로 먹었던 그 반이 때문에 반이 다 커요. 원대 아니 명대 초에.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이거를 또 원대 같은 데는 보면 저기 중동 지금 이슬람으로 수출했다는 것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슬람 국가들은 그 또 이슬람 민족들은 그 밥을 여럿이서 손으로 밥을 먹기 때문에 이렇게 또 큰 대반에 여럿이서 같이 먹기 때문에 이런 반이 필요했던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것도 연대가 있고 보면은 이건 팔계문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항상 원대도 있고 우리가 예를 들면 명대도 초도 있지만은 이거 보세요. 팔계문하고 우리가 구름도 안 해수문이다가 여기는 이제 여의문, 그리고 여기는 목단꽃, 그리고 여기는 해수문으로 딱 돌려서, 그리고 이 우리가 명초도 있지만 화형, 화형문으로 또 이 동그랗게 아니라 이 그 우리가 예를 들면 반 신의 약간 화형식으로 이게 놨다는 거죠. 꽃무늬, 꽃무늬 모양이죠. 쉽게 해서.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온 거 상당히 좋고, 보면은 누가 봐도 이거는 어, 지나가는 가, 강아지도 아니면 뭐 강아지들도 이거 고양이도 알 거예요. 원청하는 거. 왜냐? 그만큼 벌써 이 유약이 거짓말을 안 하니까. 그리고 특히 그 미국 옆에 보면은 우리 여기도 연판문식으로 딱 들어갔죠. 항상 원대되고 그 태토도 보세요. 태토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왜 이걸 보여주냐면 원청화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모르는 분이 있지만은 보면은 원청화가 원청화 너무 많은 것도 있겠지만은 모르겠어요. 저도 원청화도 이렇게 좀 가치가 있고 어, 관요 같은 느낌이 들어야 좋은 가격이 나가는 거지, 민요 같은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도 그렇게 하시고, 관요하고 민요하고는 가격 차이도 나지만은 그 원청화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틀려요. 그러니까 태토만 보시면 너무 태토가 그냥 여기 무슨 뭐 눈썰매 장처럼 매끌매끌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정제된 태토를 하다 보니까 좋은 태토를 썼기 때문에 이런 좋은 도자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어, 원청화 치고도 좋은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뜻으로 보시고 있다가 나중에 원청화 원청화 해야지, 원청화도 모르겠어요. 누가 보면은 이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 보면은 이건 그냥 눈 한쪽으로 감고 봐도 이건 원청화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느낌이 온다, 아니면 또 청화적으로 보나 민요 같은 거보다는 오히려 관요 쪽으로 보셔가지고 나중에 어, 예술품 쪽으로 갖고 있는 것이 상당히 어, 시너지 효과가 나니까 그런 쪽으로도 한번 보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원청, 원청하고 좋은 도자기 따로 없어요. 내가 좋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또 느낌이 가고 그만큼 공부를 좀 했다는 사람들은 알아요. 도자기가 벌써 딱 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도 보시게 되면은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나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좋은 예술품 많이 갖기를 바랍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